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일중기 박진홍 부장입니다. 또 주말 잘 쉬셨는지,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말에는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 소통해 주시면은 영상 촬영하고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데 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도요타 좌식 전동지게차입니다. 1.5톤까지 들 수 있는 장비고 2단 마스트에 3m까지 올라갑니다. 사이드 쉬프트 기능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장비의 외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도색을 새로 해드릴 예정이라서 구매하시고 계약사항에 넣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외관은 크게 개의치 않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장비 가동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프트, 틸트, 사이드 쉬프트, 전진, 브레이크, 후진하면서 사이드 브레이크 잡아보겠습니다. 핸들 조향도 아무 이상이 없고요. 네, 지금 이 햇빛이 너무 강해서 라이트가 좀 흐릿해 보이긴 하지만 LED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락션, 후진할 때 후진 부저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 좌측 뒤쪽에 보시면은 경광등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경광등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한 안전장치는 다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7, 80% 이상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50에서 60% 정도 돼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저희한테 구매하시면 교체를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구매하시고 나서도 특별한 비용 지출 없이 계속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타이어는 무상으로 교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게차 구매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배터리인데요. 배터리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 자세히 보시면은 먼지가 좀 앉아있는 상태고 용량은 400A짜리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HI, 그러니까 즉 하이 타입이라고 해서 배터리 용량이 조금 크게 나오는 타입인데, 배터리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원래 기존의 도요타에 사용하던 정격 배터리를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전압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대기전압은 49.71V고요. 리프트로 부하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 상승했고요. 이제 유압 레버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44.4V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정도면은 배터리 상태가 상당히 좋다라는 것을 바로 아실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 배터리에 도요타 장비 같은 경우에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나가는 걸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매입한 장비는 아니고, 물론 처음 들어왔을 땐 일본에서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임대 장비로 대략 한 1년 정도 같이 사용을 했던 장비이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게차의 연식 같은 경우에는 2008년식으로 너무 오래되지 않았냐 이런 말씀들이 많으신데, 보통 이런 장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물류센터를 제외한 나머지 업체에선 다 사용이 가능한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크게 고장 없이 바로 쓰실 수 있는 모델이고, 지금 <laughs> 저희 그 유튜브 촬영해 주시는 PD님이 지금 저한테 한 가지 질문을 해주셨어요. 자세히 보시면은 의자가 쥐 파먹은 듯이 파져 있는데 이거 수리돼요? 이런 거 수리돼요? 당연히 됩니다. 깨끗한 시트로 교체해 드릴 거고, 이런 것도 저희가 외관 도색하는 작업에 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의자도 깨끗한 시트로 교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배터리도 좋고 도요타 지게차입니다. 또 도요타 지게차 중에서도 여러가지 모델이 있지만 이 모델 7FB 모델이니까 고장 없는 거는 당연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브레이크 개통 잘 되고 배터리 좋고 충전도 편리한 내장 타입이기 때문에 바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지금 배터리 이 상태로 했을 때 제가 1100만원에 부가세 별도, 운반비 무상, 충전장치도 제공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AS는 1년간 제가 보증하도록 하겠습니다. AS 1년이면은 신차와 동일한 조건이기 때문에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하고, 궁금하신 사항은 제 유튜브 채널 핸드폰 번호 나와 있으니까 핸드폰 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고 정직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